안녕하십니까, 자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보 3거래일 전부터 거래량 수급이 일부 들어오면서 전거래일에 상승폭이 17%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천보의 주가 위치가 장기간 하락 이후에 물론 이제 천보뿐이 아니겠죠. 2차전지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세 이후에 전거래일 그리고 전전거래일 해서 2차전지 섹터들이 반등에 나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천보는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이냐. 직전 지지라인 때 그리고 고점 고점 연결했을 때 이런 자리들이 지지받았던 자리들이 현재 상승을 하게 되면은 저항 구간으로 매물대가 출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일부 상승 모습을 보인다면은 여기 저항이죠. 이 자리 저항, 그 다음에 요 다음 자리 저항. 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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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근데 장기간의 하락을 마무리하는 대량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천보가 어디까지 상승을 할 것이냐. 과연 재차 64,000원, 65,000원까지 갔다가 눌림목 받고 재차 80,000원대까지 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 수급들 빠져나가서 다시 또 하락할 것이냐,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거래일의 상승이 왜 나왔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뉴스를 항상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 게, 단순하게 장기간 하락했다고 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천보가 어떻게 상승할 것이냐. 그러니까 현재 자리에서 수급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제가 수급 그리고 재료입니다. 자, 수급은 일단 들어왔어요. 그럼 재료가 뭐냐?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전거래일의 뉴스를 찾아보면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미래에셋 벤처가 CB를 인수했다라는 거죠. 천보 BLS에. 자, 그럼 CB가 뭐냐 라는 거죠. 자, CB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CB를 천보한테, 야, 니네 내가 돈 빌려줄 테니까 4만원에 나한테 돈을 줘. 대신 4만원 이하로 내려가면은 니는 나한테 만기 이자를 줘. 근데 대신 상승이 나와서 예를 들어서 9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때는 주식으로 전환해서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즉 전거래 이렇게 상승하는 요인이 즉 뭐예요? 미래에셋에서 들어왔던 이유는 지금이 천보를 봤을 때는 굉장히 낮은 가격이다. 그리고 또는 천보가 성장성을 갖췄는데 앞으로 나올 뭐 뉴스 아니면은 재료 있겠죠. 그만큼 미래에셋에서도 천보의 가격이 현재 굉장히 낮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뭐죠? 즉 재료입니다. 주가는 재료가 있어야 되고 수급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수급적인 측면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으로 넘어가 보면 종목별 매매 투자자를 보면 여기에서 뭡니까? 외인들도 크게 안 사. 그리고 기관들도 크게 안 사요. 증권사 애들은 단기적인 개념으로 본다고 치더라도 투신도 또는 사모펀드도 사는 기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수급적인 측면이죠, 이게. 자, 그러면은 얘는 전거래일에 상승을 시켰던 매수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개인들만 사고 팔았다? 8만 주 매수했다고? 자, 그런데 거래량은 어때요? 100만 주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그러면 저게 큰 손이냐, 큰 형님들이 입성을 한 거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천보에 대해서 유통 주식수를 살펴봐야 돼요. 자, 유통 주식수를 왜 살펴보냐면 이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현재 개인, 외인, 기관 매수한 주체가 별로 없어. 자, 그렇다 그러면 이게 큰 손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뭔가 이슈가 발생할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천보의 주식수를 살펴보면, 자, 여기죠. 1000만 주. 자, 현재 1000만 주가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러면 대주주 물량을 빼봐야 되겠죠. 대주주 물량을 빼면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유통 주식수가 나옵니다. 자, 대주주 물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대주주가 벌써 65%를 들고 있어요. 650만 주, 1000만 주 중에 650만 주. 그럼 유통 주식수는 즉 350만 주밖에 안 된다라는 거. 자, 근데 전거래일에 100만 주가 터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매수 주체가 누구예요? 자, 그래서 분봉으로 가서 한번 세력 물량이 들어온 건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분봉으로 넘어가 봅니다. 자, 분봉에 보시면 전 거래일이었죠. 상승의 모습을 보여줄 때 여기죠. 여기 장 초반에 급등을 시켰고 그게 누구였죠? 미래에셋이었죠. 미래에셋 뉴스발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눌림목이 잠깐 들어왔다가 여기 보시면, 자, 눌림목이 거래량 없는 눌림목이 들어왔다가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서 매물출회. 자, 그러면 매물출회는 어디서 나왔나 한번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매물출회된 그 가격대를 보면 일봉에서 보여드릴게요. 분봉에서는 너무 멀리 있으니까. 자, 일봉에서 보면 기존의 지지라인 때 재차 들어주면서 저항대, 즉 그동안에 물려있던 개인 주체들이 여기에서 매도가 나왔고 세력은 나간 흔적이 없다. 일봉으로 다시 한번 봅니다. 1분봉, 일봉에서 1분봉을 보시면은 장 초반에 21일, 22일이죠. 22일, 오늘이 22일이고 여기죠. 자, 저 물량들은 어디 갔냐는 거예요. 저 물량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세력 물량이 나가지를 않았다라는 거. 즉 이제 신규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천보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이런 거를 토대로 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항상 수급적인 측면을 말씀드려요. 그리고 재료여야 돼요. 모든 주식은 수급과 재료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제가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면 제가 어떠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소개해 드리냐면, 자, 이겁니다. 자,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전거래일이에요. 전거래일에 여기 문자 주시면 7월 21일 날이죠. 여기에 현대힘스라고 현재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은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게 아니고 수급, 즉 세력 수급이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거. 세력 수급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재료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20일 날 월요일 날 2시 10분에 보내드렸고 1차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겁니다. 그때그때 시간을 체크해서 무조건 뭐 9시 땡 해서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수급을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세력 수급이 있는 종목 또는 현재 자리에서 수급이 들어와서 현재 눌림목 되는 종목들, 단기로 볼 것이냐 장기로 볼 것이냐는 수급에 달려 있습니다. 수급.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 여기에 9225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뭘로 보내달라고요? 세력. 세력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또는 수급, 수급 세력 다 똑같으니까 수급, 제 타이틀은 항상 수급이니까 수급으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현대힘스 같은 종목 드릴 거고, 자, 현대힘스 보시면 차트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힘스 차트를 보면 여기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수급들. 그럼 이 수급 주체들이 도대체 얘들은 여기서 뭐 했을까 라는 거예요. 물론 현대힘스가 재료가 따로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보는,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이런 대량 수급들, 이건 오늘 기준이죠. 전에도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 이런 대량 수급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건 전 대량 수급들이 다 도대체 어디로 갔다라는 거예요. 어디? 얘네들은 어디 갔냐는 거죠. 이거 수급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대 보면은 금일 저항대 보면 이 저항대죠. 고점. 자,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차 목표가가 21,700원이지만 2차를 대기시켜 놨던 이유는 현재 역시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 과정이다라는 거죠. 직전 고점에 이 매물대. 물론 지금 그 장 초반에 13%까지 상승하고 나서 현재 7%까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만 이게 매물대 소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이런 매물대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더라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실력이 레벨업 될 수 있게 만든 강의, 제가 이데일리 그리고 머니투데이 방송 다닐 때 만들어 놓은 강의 자료입니다. 오늘부터 딱 5강 초급 투자자가 반드시 알아야 될 실전 핵심만 제대로 만들어 놓은 강의 자료입니다. 첫 번째가 초급 과정이라고 돼 있는데, 초중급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바닥에서 이게 진바닥인지 아니면은 다시 하락이 나올 자리인지, 첫 번째 강의 자료만 보더라도 진바닥과 추가 하락을 가늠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조지표는 후행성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보조지표는 활용하기 나름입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고 보조지표가 상승을 해. 이거는 상승 divergence. 반대로 주가는 상승하는데 지표는 하락합니다. 그게 하락 divergence. 이것만 잘 활용하더라도 내가 고점에서 아, 이쯤 되면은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짐작할 수 있는 두 번째 강의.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기법 중에 하나, cut and half. 이거는 뭐 지속적으로 이제 영상에서도 나오겠지만은 음봉이 크게 나오고 나서 정중앙에 일치하는 값만 찾으면 그 가격이 저항이자 지지라인이다. 이거는 중형주, 대형주에 굉장히 잘 맞고 소형주 역시 잘 맞긴 합니다만 변동성만 감안한다면 수익 극대화될 수 있는 cut and half입니다. 그리고 별 5개짜리 세력 수급 파악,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를 구하는, 세력 평단가를 알면 세력 평단가 이하였을 때 우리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서 수익을 아주 극대화될 수 있겠죠. 이 종합 선물 세트, 마지막으로 1, 2, 3, 4 강의를 토대로 해서 실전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까지. 이 영상 제가 주식 20년 하는 인생 여기에 다 노하우를 녹여놨습니다. 상단에 9222로 세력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만 보면 여러분들 실력 30에서 50% 레벨업 문제 없습니다. 세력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바로 전송해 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러면 천보는 수급적인 측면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수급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미래 에셋에서 들어왔던 이유가 첫 번째 12발행이긴 하지만 명목상 여하튼 저평가일 가능성이 높아진 구간이다. 그리고 수급이 들어왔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상승은 어디까지냐는 거죠. 여러분들 여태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이 손절 자체를 안 하셨을 가능성이 높겠죠? 장기간, 주봉을 보더라도 장기간 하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는데 작년부터 들고 계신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없으실 것 같죠? 2년, 3년 보유하신 분들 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여태까지 기다리셨으면 이제 수급이 들어왔고 재료 또한 이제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실 때 직전에 일봉만 보지 마시고 주봉을 함께 보시면서 저항대, 지금 상단에서 내려오는 이 선, 저게 아마 60선으로 알고 있는데 저 가격대가 86,000원. 자, 현재 자리에서도 86,000원이면 대략 거의 90% 상승입니다. 보유하신 분들, 물론 직전 고점에 이런 자리에서 물리신 분도 충분하게 있다고 봐요. 여기. 근데 이분들 거의 60% 70% 마이너스겠죠. 저까지 간다라는 게 아닙니다. 2차 산업, 2차 전지 쪽들이 전반적으로 아직까진 좋지 않기 때문에. 근데 계속 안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어떻게 사업도 흘러갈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1차적으로 현재 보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도 이평선이 수렴을 했고 앞으로 이렇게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충분하게 여러분들 기다리신 거에 대한 보답이 천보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무쪼록 이 천보에 물려 계셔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왜? 가격이 비싸면, 주가의 가격이 비싸면 종목이 좋은 줄 알고 계세요. 이거는 오산이죠. 여러분들이 주가만 보고 아, 가격이 비싸니까 이 회사는 괜찮겠지. 아, 물론 천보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항상 그래서 이 기업의 재무제표를 항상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재무제표에 보시면 이런 부분들, 매출액이 늘어나다가 갑자기 23년도부터 줄고 있어요. 그리고 25년도 예상이 이제 1,700억. 뭐죠 이게? turnaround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27년, 26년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늘어나. 그럼 3천억대까지 올라왔다. 예를 들어서 매출이, 물론 영업이익률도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러면 3,300억대가 나왔던 2022년의 주가를 보면은 아, 그래도 적어도 그쯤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겠구나. 매출액이 발생을 했을 때 저 정도 3,300억이 나왔을 때는 2022년도에 주가만큼 가진 않더라도 적어도 회복은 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 몇 프로입니까? 여태까지 고통스럽게 참으셨을 텐데 힘드시더라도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인내를 갖고 보유하시면 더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것으로 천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